자, 이 작품은 La Zitella 초급 작품입니다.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터치, 왼발 사이드, 오른발 together, 왼발 side hold. 자, 오른발 back rock, 왼발 recover, 오른발 side hold, 왼발 back rock, 오른발 recover, 왼발 side hold. 자, 그 다음 오른발 cross toe touch, 오른발 heel 놓고, 왼발 오른쪽 사십오 도 한 시 방향 back toe touch heel 놓고. 자, 오른쪽 사십오 도 세 시 방향 오른발 side toe touch heel 놓고, 왼발 자 cross toe touch heel 놓고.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자, 오른발 side rock, 왼발 recover, 오른발 together hold, 왼발 side rock, 오른발 recover, 왼발 together hold. 자, 다 끝났습니다. 자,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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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좀 빠르게 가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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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끝났습니다. 자, 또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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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끝났습니다. 자, 또 한 번 더 할게요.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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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바퀴 돌고 세 시 방향에서는 섹션 일, 자, 일, 여덟 카운트만 하고 태그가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고, 자, tag sway입니다. 일, 이, 오른쪽으로 일, 이, 삼, 사 하고 다시, 자, 다시 처음부터 합니다. 자, 처음부터, 자, 처음부터 해서, 자, 한 바퀴 돌아옵니다. 자, 똑같이 돌아와서, 자, 자, 돌아와서 여섯 시에 왔습니다. 여섯 시에도 마찬가지로, 자, 섹션 일 여덟 카운터, 자, 하고, 여덟 카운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고, sway 합니다. 오른쪽 sway, 왼쪽 sway. 자, 또 똑같이, 자, 또 돌아옵니다. 자, 쭉 돌아와서 아홉 시 방향 왔어요. 아홉 시 방향에서도 마찬가지로 섹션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하고 sway 일, 이, 삼, 사 하고 똑같이, 자, 돌아서 열두 시에 끝납니다. 예. 자, 음악 끝날 때까지 하시면 됩니다.